한 나라의 황제가 한낱 늙은이의 장래에 걸음을 하신 것도 기가 막힌데 무릎까지 꿇고 절까지 했다 하면 딴 나라들이 뭐라 하겠습니까? 꼴 사납다. 조선 참 우습다 하지 않겠습니까?
우험하다.
비씨. 갑자기 왜 이러는 게 비시기?
금일부로 이완익을 모든 관직에서 파직한다. 황명이다.
무슨 그거지? 기래! 기가시라요! 곧 망해먹을 조선관직 내 필요 없습니다! 네.